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띠별운세 쥐띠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은요. 아, 오늘 이동운이 좋지가 않아, 않으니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어떻게 댁에 계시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생입니다. 여기는 행운이 찾아오기 전에 어떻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기회를 놓치면 어떻게 아쉬움이 커, 너무 커, 그죠? 자, 천구백팔십사 년 우리 갑자생입니다. 여기는 직장에서 평가가 좋지 않을 수도 있어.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힘들 때 사람들, 윗사람들한테 조언을 한번, 아, 받아보세요. 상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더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생입니다. 여기는 힘들게 와 내려놓았던 짐이 있지, 다시 눈앞에 보이는 거야. 다가오고 있어. 두둥. 아우, 어떻게 이럴 때는요, 아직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요. 하루를 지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소띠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은요. 아, 새로운 일이 생기더라도 어떻게 굳이 내 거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요, 자연스럽게 내한테 더 큰 일들이 찾아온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입니다. 여기는요, 계약을 진행하더라도 어떻게 오늘 모든 문서에 대해서 꼼꼼히 꼼꼼히 확인하시고요. 모든 것을 따져보시고요. 신중하게 모든 것을 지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 손실을 볼 수 있답니다. 잘못하면 깡통차. 아시겠죠? 자, 천구백팔십오 년 이 을축생입니다. 을축생. 아, 여기는요, 오늘은 직장이나 모임에서 주변 있죠, 가까운 사람들, 어, 나하고 되게 친한 사람들이 갑자기 뭐 좀 해달래, 보증 좀 서줘, 뭐 좀 부탁해. 부탁, 오늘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요, 거절하세요. 거절하는 게 최고입니다. 거절 안 돼. 오케이. 자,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해. 아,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해. 그래서 나한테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요, 아, 좀 사람들을 대할 때도 조심하세요. 다 고민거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조심하세요. 자, 호랑이띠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입니다. 여기는요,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시면 어떻게, 분명히 뭐가 있을까? 좋은 일이 빵빵 생긴다는 거야. 그리고 오늘요, 모든 막혔던 문제들이요, 다 해결되는 그런 대기란 길운이랍니다. 좋아요. 자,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입니다. 여기는요, 오랜만에 내가 좀, 아, 기억했던 친구들 있죠. 이런 사람들 있으면, 아, 거래처 한번 연락해 보세요. 나중에 연락해 보면 나중에 머지않아 이 사람들이 나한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따다당. 어. 자, 팔십육 년 병인생도 비슷합니다. 똑같아요. 서로에 대한 신뢰를 확인하는 거로 한번 사람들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은요, 아, 여기는 비바람이 몰아쳐. 아, 무서워. 이런 시련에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
아, 우리 구십팔 년 무인생은 오늘 아무도 막을 사람이 없어요. 막을 길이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왜? 대운의 기운이니까 최고. 자, 토끼띠 <laughs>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입니다. 아, 너무 많은 것을 바라기보다는 어떻게 자신의 능력 안에서 어떻게 모든 일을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구백칠십오 년 우리 을묘생입니다. 여기는 사소한 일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더 큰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이롭다는 거 알았지요? 자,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입니다. 여기는요, 모든 것을 다 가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 왜? 아까워하지 않고요. 공짜 가지라는 소리 마. 공짜 좋아하지 말라는 소리. 아까워하지 말고요. 모든 것에 많이 투자해야 큰 일을 성사시킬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자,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입니다. 여기는요, 오늘은 결과보다는 어떻게 가정에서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 날이랍니다. 즉 행운이 줄을 섰어요. 와, 좋아. 근데 이렇게 줄을 섰을 때 내가 게으름을 피면 어떻게 돼? 내 거 아니에요. 그죠? 게으름 피지 마세요. 게으름 피는 순간 모든 행운은 안녕 그리고 가요. 아시겠죠? 자, 용띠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본인을 힘들게 하는 것은 어떻게? 오늘은 오늘의 경험이 아니라 뭐야? 아, 뭐 무의미한 어제의 그 희한이라 그럴까? 아쉬움? 그죠? 어, 그거와 또한, 어, 내일의 공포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열심히 오늘, 오늘만 보고 사세요. 지난 건 지난 거, 오는 건 오는 거야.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오늘만 하시면 됩니다. 자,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생입니다. 와, 시간이 위로하는 자야. 아, 그러니까 시간이 위로하는 사람들의 모든 거에 진통제예요. 그죠? 어, 그래서 오늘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을 다 잊혀진답니다. 그러니까 오늘 힘든 것도요, 그냥 참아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고 다 이루어진다는 거 아시겠죠? 시간이 약입니다. 자, 진통제. 자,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혼자 분주하게 움직여도 어떻게? 별 소득이 없어. 어떻게? 아, 나는 열심히 뛰었는데 돈이 안 들어온대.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움직이지 않는 것보다 좋다는 거. 열심히 그냥 움직이세요. 하던 거. 그러면 돼요. 하던 거 하시라는 거야. 자, 이천 년 경진생입니다. 여기는요, 게으른 자는 어떻게? 게으른 자는 그 손으로 누가 숟가락에 밥을 얹어놓고도요, 아, 입에 올리기가 되게 힘든 거야. 어, 그게 게으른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게으름 피지 마시고요, 열심히 노력하세요. 그러면 된답니다. 게으르면 숟가락에다가 밥이 있어도 이게 못, 힘들어서 못 들어가. 이해 가시죠? 뱀띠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입니다. 여기는요, 작은 이익에 연연하기보다는 어떻게 돼요? 큰 이익을 위해서 대범하게 모든 것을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 됩니다. 와, 최고. 자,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지나치게 공짜를 추구하다 보면 어떻게, 너 손해봐. 머리도 까자. 어, 큰일 나. 그러니까 오늘은요, 적절한 선에서 모든 것을 타협하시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 아시겠죠? 사업을 그렇게 하세요. 오늘 적절하게. 자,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입니다. 이건요, 오늘은 애정운이 되게 좋대요. 어, 이 애정운은요, 남녀간의 애정운도 있지만은 서로 동업하는 사람들의 모든 그런, 어, 운이에요. 그죠? 모든 일들의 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모든 그거를 위해서 사람들과 나의 거래처는 좋은 시간을 가져보시고요. 내가 애인이 있으면 애인과 좋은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아주 좋은 그런 하루가 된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일 년 신사생입니다. 여기는요, 길을 걷다가 오래전 헤어진 친구를 탁 만나는 거야. 그렇게 만나는 반가운 날이 오늘 온답니다. 그죠? 반가운 마음에 가득한 날. 그죠? 오늘은 항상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세요. 그러면 최고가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아시겠죠? <laughs> 자, 말띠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입니다. 여기는 그동안 진행해, 진행해 오시던 모든 일들 있죠. 그거는 누군가의 우연한 도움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대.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해오던 일들이 오늘 또 누군가가 나를 도와준대. 그건 누굴까? 누굴까요? 귀인. <laughs> 귀인이 나와서 나타나서 나한테 더 잘 큰 일을 만들어 준답니다. 너무 행복해. 그죠? 자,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입니다. 여기는 아랫사람과 좀 상의하는 것도 좋아요. 윗사람만 상의하는 것보다 아랫사람과 상의하는 것 좋으니까 그런 상의하고 행동하는 것 있죠. 그게 나한테 오늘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또한 될 수 있는 날이 된답니다. 아이고 행복해. 그죠? 아랫사람. 자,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입니다. 이건요, 힘들다고 포기하기보다는 어떻게 한 번 더 힘을 내서 힘을 내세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모든 행운들이요, 다 나한테 자연스럽게 와, 그리고 와, 행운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좋아요. 이천이 년 임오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기쁜 소식에 연연하기보다는 어떻게 오늘은 변화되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한번 와, 보세요. 옆에 한번 이렇게 초라한 모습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죠? 아시겠어요? 기쁜 소식에 연연하지 마시고 변화, 변화되는 자기를 한번 쳐다보세요. 자, 양띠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입니다. 이거는요, 오늘 모든 거래를 위한 거래 같은 것들이 좋은 그런 시기예요. 적절해. 그러나 이럴 때 모든 거래를 할 때 나, 내 거를 사는 사람, 그죠? 즉 거래자, 어, 잘 알지 못하는 분야 있죠. 또한 거래자나 내가 잘 알지 못하는 거, 그런 거에 투자하면 어떻게? 깡통차인데. 그러니까 오늘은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모든 것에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이나 일이나. 아시겠죠? 자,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입니다. 여기는요, 아랫사람과의 불화가 좀 발생할 수도 있어. 이렇게 발생할 경우에는 어떻게?
아, 그냥 조용히 물러나, 내가 싸우지 마, 머리끄댕이 잡고 물러나서요, 그 상황을 잘 이렇게 보고 아랫사람한테 다독이는, 아, 것이 본인한테 참 이로운 어른 같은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랫사람과 싸우나 보지 뭐, 그죠? 어. 자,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입니다. 오늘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오히려 어떻게 본인한테 더욱 힘들게 할 수 있답니다. 어떻게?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힘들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환경이나 업무 있죠. 십이 일에 대한 그걸 한번 변경해 보는 거, 그죠? 변경하는 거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변경 고려해 보세요. 자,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거짓말 하면 안 되잖아. 그지? 거짓말 안 돼. 나빠. 그러나 진실 중에도 어떻게 참 때로는 조금 진실 중에 거짓말도 한번 슬쩍 던지는 것도 좋아요. 좋으면 좋은 거야. 왜? 이익이 있으면 한번 던져보세요. 오늘은 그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너무 거짓말 안 한다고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게 좋대요. 자, 원숭이띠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입니다. 여기는 가족에게 각별한 애정이 느껴지는 그런 하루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가정에 좀 넉넉지 않은 시간이 있어도 또한 상황에서도 좀 가족을 많이 챙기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십육 년 병신생. 자, 아시겠죠? 자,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도요. 오늘은 아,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한테 지인에게 좀 보답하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답할 때는요, 미루지 마시고 오늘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더 좋아요. 자, 천구백팔십 년 우리 경신생입니다. 여기는 보고 싶은 것만 보아서도 안 됩니다. 오늘 그렇죠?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보아야 돼. 그래야 내가 제대로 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답니다. 아, 좋은 것만 하지 마시고요. 나쁜 것도 한번 보시면서 연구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입니다. 여기는요, 오늘 모든 본인들의 인기가 최고조에 달한, 달한대요. 와, 인기 좋아. 다 된대. 그죠? 그죠? 근데 어떻게, 하지만 현재의 인기는 그냥 모든 게, 오늘 모든 게 다 잘 된다고 최고가 아니야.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은 오늘이에요. 아시겠죠? 자, 닭띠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입니다. 여기는요, 아, 뭔가 마음이 조금 힘들어. 정신이 산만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중심을 좀 잘 잡도록 본인들이 오늘 컨트롤 하시기 바랍니다. 컨트롤 하세요. 이렇게. 어, 영어 안 쓰게 좀 잘 중심을 잡도록 노력해 보세요. 마음을. 아시겠죠? 자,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입니다. 여기는 건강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그런 시점이 오늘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해야 오늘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기도 영어네. 건강을 검진해 보세요. 예, 진단해 보세요. 그럼 앞으로 십 년이 더 편해질 수도 있다는 거 꼭꼭 기억하세요. 자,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생입니다. 여기도 다 건강이네. 닭띠는. 그죠? 컨디션이 좋지 않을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시작은 간단한 운동, 그죠? 숨쉬기 운동 말고 간단한 운동을 하시면서 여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생입니다. 여기도 소소한 일이라도 모두 어떻게 사소한 일도요, 작은 일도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작은 모든 것에. 그래서 오늘은 아, 모든 것, 정성껏 모든 것들, 작은 것도 다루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거 소홀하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작은 게 화내요. 와, 자, 개띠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생입니다. 여기는요, 삼 년 가뭄에도 어떻게? 가뭄에는 살아. 근데 있지, 석 달 장마에는 살기가 어렵답니다. 이런 것처럼 오늘 부족함이 지나침보다 어떻게 나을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똑똑하면 이해하실 거예요. 나도 이해돼. <laughs> 자, 천구백칠십 년 우리 경술생입니다. 여기는요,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자신의 일을 맡기면 원하는 대로 이루기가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오늘은 본인이 네가 해. 네가 열심히 능력으로, 어, 해내시길 바랍니다. 스스로의 능력으로. 그러면 돼. 남한테 맡기지 마세요. 자, 천구백팔십이 년 임술생입니다. 여기는요, 사사로운 정을 좀 멀리해. 오늘은. 그죠? 사사로운 정을 멀리하고요. 최대한 중용을 지키십시오. 즉 공과사를 구분하면서 확실히 하면서 지내면 오늘 되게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구백구십사 년 갑술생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겁이 많은 개는 있지, 물지 않고 어떻게 세차게 멍멍 짖기만 한대요. 물지 않아, 겁 많은 거. 어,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시겠죠? 오늘 무조건 당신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요. 어? 어? 짖기만 하지 마. 공격도 해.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알죠? 공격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치열하게. 와, 돼지띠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입니다. 여기는요, 게으름은 뭐야? 본인들에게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야. 게으름 맨날 얘기했죠. 그죠? 아, 게으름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어떻게 본인이 실천해서 모든 좋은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게을러 하지 마. 아시겠죠? 자, 천구백칠십일 년 우리 신해생은요, 주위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대요. 오늘. 그러니까 불필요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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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행, 어, 언행 조심하시고요. 불필요한 행동 삼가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답니다. 아시겠죠? 자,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생은요, 오늘 아, 부모님이나 또 윗사람들, 이런 사람들, 옆에 나보다 좀 높은 사람들한테 어색하더라도요, 오늘 애교 한번 부려보세요. 아이, 이렇게. <laughs> 그러면 좋은 하루가 예상된답니다. 어떻게? 아잉. <laughs> 그러면 된대요. 아시겠죠? 아잉. <laughs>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 그죠? 오늘은 정신적으로 많은 고민이 쌓일 수는 있어, 있겠지만은요. 아, 그 고민이 쌓이는 게 뭔지를 찾아보세요. 그죠? 그 단서를 딱 찾으면 어떻게 돼요? 아, 그냥, 그냥 끝이야. 해결된 거야. 그죠? 단서 찾아보시고요. 찾으시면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와도 아주 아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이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